전영근 작가 포스터 가져왔습니다. 작가의 시그니처 중 하나인 여행 시리즈 중 가장 인기 많은 해바라기 그림입니다. 구성부터 보면 노랑 해바라기 밭을 배경으로 빨간색 승용차가 휴가를 떠나고 있는 모습을 담았습니다. 해바라기 특유의 쨍함 잘 표현했고 여유로운 무드의 흰 구름도 편안한 기분입니다. 마치 원화를 보는 듯한 이런 꾸덕한 물감의 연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표현했습니다. 포인트가 되는 빨간색 자동차를 보면 자동차 지붕 위에 캠핑 용품부터 튜브, 거기에 여름 수박까지 뭔가 낭창낭창한 분위기가.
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공항 자동차가 나간다.
사이즈는 육십에 오십이고 알루미늄, 원목 액자 다 잘 어울립니다. 포스터 가격도 오만 칠천 원으로 가성비 좋게 잘 나왔습니다. 해바라기가 갖고 있는 좋은 풍수지리를 기원한다는 의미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뒤에 나오는 사진들 모두 실제 갤러리 다듬에서 구입한 분들의 리뷰 사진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스타일의 해바라기 그림 하단에 카드 걸었으니 그것도 한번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.